안녕하세요. 보고 나면 나도 가보고 싶은 쫌노공의 등산 예능의 쫌노공입니다. 제 산행 친구 선영 언니가 등산을 처음 시작할 때 굉장히 궁금해했던 것들이 있습니다. 어, 산에 갈 때 꼭 등산화를 신어야 되는지, 또 어떤 옷을 입고 가야 되는지, 집에 있는 가방을 그냥 들고 가면 되는지, 그리고 등산 장비를 구입하는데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 어, 이런 것들은 산에 처음 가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궁금해 하실 질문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것만 있으면 등산 간다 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께 산에 갈 때 꼭 필요한 장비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등산 장비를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안전성과 가벼움입니다. 굳이 비싼 돈을 주고 등산 장비를 구입하는 것은 바로 안전하기 위해서겠죠. 산행을 하면서 여러 가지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장비를 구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저는 일단 장비는 가벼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무거운 것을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학교 다닐 때 책가방도 안 들고 <laughs> 다닐 정도였는데, 그래서 저는 장비 구입할 때 안전성과 가벼움 이 두 가지를 꼭 보고서 구입을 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의 영향으로 많은 산들을 다녔었는데요. 제가 산을 다니면서 그리고 여러 장비들을 구입해서 사용해 보면서, 어, 느꼈던 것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주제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등산할 때 이것만은 꼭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필수적인 장비들이 무엇인지, 그리고 없어도 되지만 있으면 더 좋은 장비들이 어떤 것인지, 어, 나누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꼭 필요한 등산 장비는 여섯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나 등산화겠죠. 아, 저는 이렇게 두 가지 종류의 등산화를 신고 있는데요. 우선 낮은 산을 갈 때나 둘레길 정도를 걸을 때는 이렇게 가벼운 트레킹화를 신고 있습니다. 어, 이 신발은 접지력이 굉장히 좋아서, 어, 바위를 올라갈 때도 미끄러움 없이 잘 올라갈 수 있는 신발이고요. 그리고 높은 산을 갈 때나 많이 걸어야 할 때, 그리고 암릉 산행을 할 때는, 어, 이렇게 발목까지 올라오는 등산화를 추천드립니다. 제가 일주일에 삼, 사일 정도를 연이어서 등산을 한 적이 있는데요. 그럴 땐 바로 발바닥에 무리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병원을 한동안 다닌 적도 있는데 그 후엔 항상 산에 갈 때 어, 이렇게 튼튼한 등산화를 신고 갑니다. 일단은 이렇게 바닥이 두꺼워야 됩니다. 산길이 평탄한 게 아니기 때문에 뭐 돌도 있고 바위도 있고 울퉁불퉁한 길을, 어, 걸어야 해서 발바닥에 무리도 많이 가고요. 그리고 그런, 어, 울퉁불퉁한 길을 걷다 보면 이 발목을 다칠 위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튼튼하게 발목까지 잡아주는 등산화를 신으시는 게 좋습니다. 앞으로 산을 계속해서 다니실 분들이라면 이렇게 두 가지 종류의 등산화가 다 있으면 좋습니다. 그런데 한 켤레 정도만 사실 예정이라면 저는 웬만하면 발목까지 오는, 어, 등산화로 구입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아까 여러분께 저는 짐이 무거운 거를 가장 싫어한다, 가벼운 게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사실 등산 배낭을 어떤 걸 매느냐, 어떻게 매느냐에 따라서 무게가 달라집니다. 등산 배낭 구입하실 때 반드시 허리 벨트가 있는 것을 구입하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허리 벨트가 없으면 오로지 어깨 힘으로만 짐을 지고 가야 되는데, 이 벨트가 있으면 허리와 어깨가 서로 짐을 나눠지기 때문에 무게가 훨씬 가볍게 느껴집니다. 이 허리 벨트는 자신의 허리 둘레에 맞춰서 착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골반에 걸쳐지게끔, 어, 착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이 가슴에 있는 끈도 조여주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 너무 느슨하게, 어, 배낭끈을 하면 훨씬 무겁게 느껴지기 때문에 적정하게 자신의 키에 맞게 어깨끈을 조정을 하시고 가슴끈 꼭 매시고 허리벨트까지 둘러주시면, 그리고 기왕이면 등산 스틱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게 좋고요. 그리고 물병도, 어, 쉽게 꺼냈다 넣었다 할 수 있는 것이 좋기 때문에 요런 공간이, 요런 주머니가 양쪽에 있는 배낭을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앞쪽에도 작은 수납 공간, 그리고 이 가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허리 벨트에도 주머니가 있습니다. 이런 게 있으면 뭐 화장품이라든지 핸드폰이라든지 뭐 소지품들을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합니다. 세 번째 필요한 장비는 바로 요겁니다. 네, 등산 자켓인데요. 사실 산에서는 기후가 어떻게 바뀔지 모르고 또 바람이 많이 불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더운 여름 산행을 하실 때에도 반드시 자켓을 챙겨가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그래서 한여름엔 이렇게 얇은 또 쉽게 휴대할 수 있는 이런 잠바를 하나 정도 배낭에 넣어 다니시면 참 좋겠죠. 어, 사실 제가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고어텍스 자켓입니다. 어, 산행을 하다가 비를 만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기능성 자켓의 경우에는, 어, 비를 맞더라도 나중에 그냥 툭툭 털면 물방울이 스며들지 않고 그냥 털어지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좋습니다. 좀 가격이 비싸긴 하지만 고어텍스 자켓은 하나 정도 구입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두 번째로, 어, 소개드릴 자켓은 바로 이 옷입니다.
모자가 굉장하죠? 여러분, 등산 자켓을 구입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게 모자가 달린 자켓을 사셔야 됩니다. 그래서 바람 불 때나 비 올 때 이 모자를 활용할 수 있는데, 자, 보세요. 이 점퍼 같은 경우에는 모자를 썼을 때 이 얼굴 바깥으로까지 이렇게 모자 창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산에서 뭐 심한 비바람을 만났을 때나 몹시 추울 때 이 모자를 쓰고 이곳에 단추까지 잠가두면 얼굴이 절대로 춥지가 않습니다. 제 영상 소백산 편에 보시면 제가 이 점퍼를 입고 있는데, 여러분 소백산 바람 굉장히 심하게 부는 거 아시죠? 거기서도 저는 이 모자를 쓰니까 굉장히 든든했습니다. 어, 추위와 바람으로부터 보호해주는 이 자켓도 여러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제가 최근 들어서 가장 좋아하는 자켓이 바로 이 옷입니다. 아노락이라고 하죠. 어, 이 자켓도 역시 지퍼를 위쪽까지 올리면은 얼굴이 반 정도는 보호가 되고, 이렇게 모자도 얼굴 앞쪽까지 나와 있어서 비바람에, 어, 보호를 해줍니다. 이 자켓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이렇게 캥거루 주머니 같은 이렇게 앞쪽에 큰 주머니가 있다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산행을 하면서 촬영을 하기 때문에 셀카봉이나 카메라를 쉽게 넣고 뺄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한데 이 자켓이 아주 딱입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모자입니다. 등산 가실 때 꼭 모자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외선이 너무 강할 때 햇빛으로부터 얼굴을 보호해 주기도 하지만 산에 다니다 보면 벌레라든지 다른 이물질로부터도 머리를 보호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산행을 갈 때는 이렇게 두 가지 모자를 챙겨갑니다. 평소에는 주로 캡 모자를 쓰고요. 비가 오거나 햇빛이 너무 강한 날은 이런 모자를 씁니다. 이 목 뒤쪽까지 햇빛으로부터 보호도 해주고요. 또 고어텍스 모자라면, 어, 비를 맞더라도, 어, 물기를 털어내면 이 모자도 젖지 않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겨울에는 귀가 얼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이런 털모자를 챙겨가고요. 그리고 정말, 어, 눈보라가 치는 <laughs> 겨울 산행을 할 때는 이렇게 눈만 내놓을 수 있는 버프를 준비해 가기도 합니다. 자외선 많이 쬐면 피부에 노화 일어나는 거 아시죠? 어, 산행을 하다 보면 굉장히 햇빛에 피부가 많이 노출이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셔야 되는데요. 선크림 같은 경우는 손으로 직접 발라야 하기 때문에 산행을 하다가 선크림을 바르려고 하면 손이 더럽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선스틱을 꼭 챙깁니다. 그냥 뚜껑 열고 어, 얼굴에 쓱쓱 발라주면 아주 편안하고 가볍게 바를 수 있기 때문에 산행하시는 동안, 어, 휴대하고 다니면서 자주자주 발라줘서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등산용품, 바로 장갑입니다. 산에 가다 보면 사실 미끄러질 때가 있어서 손으로 바닥을 짚을 때도 있고요. 로프를 잡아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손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장갑을 챙겨 가셔야 됩니다. 저는 사계절 다 등산을 다니기 때문에 이렇게 두꺼운, 어, 겨울용 장갑도 있고요. 또 사계절 낄 수 있는 긴 장갑도 있고, 이렇게, 어, 손가락에 반만 있는 장갑도 있습니다. 저는 산행하면서 촬영을 하기 때문에, 어, 스마트폰 터치를 해야 해서, 어, 웬만하면, 웬만큼 춥지 않으면 이 장갑을 주로 끼고 있습니다. 저의 영상에서 아마 많이 보셨을 겁니다. 다음은 없어도 되지만 있으면 더 좋은 용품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린 필수 용품 외에 딱 한 가지를 더 사라고 한다면 저는 등산 스틱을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어, 제가 예전에 가야산 만물상 코스를 갔다가 너무 빠르게 내려오는 바람에 무릎에 이상이 왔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 산행 많이 다니시는 분은 이 스틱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두 발로만 걷기보다는 양손으로, 어, 스틱을 짚으면 네 발로 걷는 효과가 있어서 다리에 무리가 덜 갑니다. 그리고 반드시 스틱을 하나만, 어, 사용하지 마시고, 어, 양쪽 두 개를 다 사용하셔야지 효과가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이 등산 스틱을 고를 때도 얼마나 튼튼한지 그리고 얼마나 가벼운지 이 두 가지를 가지고 골랐었습니다. 그리고 등산 스틱은 이 사용법을 제대로 알고 사용을 하셔야 효과가 있습니다. 그냥 무작정, 어, 짚어서는 효과가 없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등산 스틱 사용법을 익히고 산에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배낭에 항상 이런 수건, 버프를 하나씩 들고 다닙니다. 어, 햇빛으로부터 보호해주기도 하고 그리고 바람이 불 때 얼굴을 보호해주기도 하기 때문에 이런 가벼운 수건이나 버프는 항상 넣어 다니시기를 추천드리고요. 랜턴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지리산, 설악산, 가야산, 어, 많이 걸어야 되는 산행을 했을 때, 어, 산행 시간이 생각보다 더 길어져서 해가 져서야, 어, 내려왔던 경우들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럴 때 이 스마트폰 후레쉬를 활용해도 되긴 하지만 그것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어, 높은 산에 가실 때는 랜턴도 하나쯤, 어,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두 가지 종류의 랜턴을 사용하고 있는데, 어, 이렇게 손에 들거나 배낭에 달 수 있는, 어, 랜턴이고요. 또 하나는 양손을 편안하게 쓸 수 있는 이런 헤드랜턴입니다. 물론 이런 헤드랜턴은 야간 산행을 할 때도 쓸 수 있기 때문에 기왕이면 이런 형태의 랜턴을 구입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햇빛이 강할 때 눈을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선글라스도 챙겨가시면 좋은데, 저는 어, 이렇게 선글라스에 끼우는 끈을 샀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이렇게 목에 걸 수 있기 때문에 산행을 하다가 선글라스 끼고 있다가 벗었을 때 이거를 참 넣기가 마땅치가 않잖아요. 이럴 때 그냥 이렇게 목에 걸 수 있으면 훨씬 더 편리합니다. 또 높은 산을 가실 때는 아까 제가 무릎 보호를 위해서 등산 스틱을 사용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무릎 보호대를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쫌노공의 등산 예능, 오늘은 등산 장비, 등산 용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낭비 없이 꼭 필요한 장비만 현명하게 구입하셔서 지혜롭게 사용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